과일화채. 아까 우리 영상 봤죠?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 시원한.
뭐지? 응?
우와!
오! 그 다음에 우리 또 뭐도 있었지?
동아! 어려워! 복동아.
어, 복숭아 이렇게 썰어서 넣어주자. 우선 연우가 꺼내 여기다.
자, 자기가 꺼내서 슥싹. 우와, 뭐 깍두기 싸는 거야?
우와.
왜 이렇게 잘해?
작게 아니 연우야 이렇게 꺼내.
어? 아이고.
이야, 누가 이렇게 요리를 잘하나.
오, 어, 그치, 잘한다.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어, 너희들 되게 잘.
차가워. 아까 먹었는데.
도희는 이제 복숭아? 어, 복숭아 썰어주세요.
네. 아까 간데 먹어.
우와. 태연이다. 예.
<laughs> 야, 칼로 이렇게 어, 정리하니까 어, 너무 웃긴다. 어, 쓱싹 쓱싹, 그치?
딱, 쓱, 이렇게 손 조심.
어, 쓱싹 쓱싹. 어이구.
됐다. 이제 넣어주세요.
어, 아, 요리사 같네. 쓱싹 쓱싹. 오.
이제 가위 없다.
어, 다 넣은 친구는요.
어, 와. 그치.
이거는
오, 야. 응? 맛있어져라.
와, 맛있겠다.
응? 야, 엄청 많은데? 와, 이거 어떻게 다 먹을 수 있겠어? 너무 많아가지고.
슈!
따라라라슈!
와, 귀여워.
와!
곰돌이 됐다, 그치?
어디 봐봐. 아이, 귀여라. 와, 이거 완전 해골 맛인데, 그치?
우유를 붓고요. 또 그 다음에 뭐 넣을까?
오.
연유.
아, 만나면
어, 너가 해봐.
어.
나 만나거든.
해볼래, 도희가? 네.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도희가 한번 해볼 거야?
응? 어때? 맛있을 것 같아? 다 먹을 수 있겠어?
응. 귀여워.
나눠 먹을까?
우!
아, 우와.
와, 넣어주세요. 거기다. 귀엽지?
어, 어디다 넣을 거야?
귀여워.
자, 귀여워.
어.